진균이 잡히느냐 안 잡히느냐, 뭐 과성장, 예, 먼저 푸느냐 안 푸느냐.
먼저 푸느냐.
자, 이제 스윙 들어가요. 자, 정신자극.
이거 어떻게 막죠?
반딧불이 무리가 쫙 깔리겠죠? 엔제이는 고개를 절레절레. 어!
다른 선택지는 없긴 하거든요. 그대 푸는 거 말고. 여기서 야생의 힘이 붙으면은 킬각으로 보입니다.
자, 같이 마풀.
킬각 안 나오면 굳이 안 잡아줄 이유가 없죠.
그렇죠.
예.
수정의 힘까지 털어주고 필드 클리어. 와! 뭐야 이거? 어? 두 번 연속 오른쪽?
예. 여기 뭐 판, 파브른가요? 예.
그러면은
<laughs> 곤충 애호가는 좀 이 방송을 잠시만 멀리 하시길 바랍니다.
예.
벌써 죽은 벌레만 한 열네 마리 넘어.
어마어마하거든요. 저 반딧불이면 몇 마리 죽었는지 몰라요.
예.
예. 일단은 하나 있는 야포 투자를 해주면서 딜루적 들어가죠.
오.
좋지?
어, 이거 달려주는 건 솔직히 잘했다고 봅니다.
준비하고 있었던 카드가 있었습니다. 사 데미지, 영능 일 데미지, 남은 일 데미지는 손에 있는 달섬으로 선택. 세 번째 세트는 조치가 가져갑니다. 스코이델.
이 매치에서 서로 진균이 잡혀 있다고 생각할 때 확률상 유리한 건 후공이 맞거든요.
두 선수의 밴 픽 보죠. 악사와 전사 밴이에요. 모두의 손을 떠나는 카드.
초록불은 들어왔나요?
요그 박스!
예.
거래. 고블린 졸개.
Rainy 선수가 제일 싫어하는 카드라고 말을 했었거든요. 그리고 아
마음의 눈. 아이고.
일단 꽝이에요. 지금 다 꽝입니다.
네네.
비밀 소리 하나만. 어, 나그라드.
오, 나그란드 질주.
이건 괜찮습니다. 심지어 두 마리 정리? 세 마리 정리.
와. 소리범선?
적한테? 오.
오. 황술론비?
본인한테?
설마요?
아.
아. 와. <laughs>
죽는 것 같긴 한데 일단 빙덧 확인한 것 같고요.
비밀이 관건이요. 이걸로 뚫는 게 맞아요. 예.
비늘기수.
이게 맞습니다.
예. 자, 뚫고 본체 때리고.
끝났어요.
별 이변이 <laughs> 없었습니다.
예.
네, 체력 이는 영영으로 마무리 짓고 있는 레인입니다.
역시 판도라의 상자였네요.
네.
야, 사실 뭐 괜찮았어요. 뭐 나그란드 질주 나오고 뭐 그 이후의 상황을 봤을 때는 괜찮았거든요.
네.
근데 초대박까지는 아니었어요.
그쵸.
자, 자, 가요, 가요, 가요. 요구 박스.
아, 불은 들어왔나요?
우리의 손은 떠났습니다. 범람.
아, 다 타요.
아이고, 오버드로. 아, 오, 이거 망, 망했다가 범람 때문에 살았어요.
오, 혼돈의 거리.
와.
하지만 안 끝났거든요, 아직.
영불.
반전. 이러면 주문법사도 안 되죠.
아,
아, 아,
아, 저희는 스포를 당했습니다.
뭔가요 이게?
아, 스포를 당했어요. 결국 Rainy가 경기를 가져갑니다.
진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칼레코스 하면은 필드가 조금 더 남아서.